히브리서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일 장이 예수님의 신적 지위를 강조했다면 이 장은 예수님의 인성에 대한 강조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높아지심보다는 낮아지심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또한 출애굽기는 모세가 하나님께 직접 율법을 받았다고 묘사하지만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삼 절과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을 보면 스데반과 바울은 모세가 천사를 통해 율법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천사들이 전한 율법과 예수님이 전한 복음의 비교를 통해 복음의 우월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율법과 복음의 비교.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바를 더욱 굳게 간직하여 잘못된 길로 빠져드는 일이 없어야 마땅하겠습니다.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효력을 내어 모든 범행과 불순종하는 행위가 공정한 갚음을 받았거든 하물며 우리가 이렇게도 귀중한 구원을 소홀히 하고서야 어떻게 그 갚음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이 구원은 주님께서 처음에 말씀하신 것이요, 그것을 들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확증하여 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표징과 기이한 일과 여러 가지 기적을 보이시고 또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의 선물을 나누어 주심으로써 그들과 함께 증언하여 주셨습니다. 여기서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사용해 저자는 앞의 내용들을 근거로 독자들에게 경고를 날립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게 되었으니 잘못된 가르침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자는 구약에서 천사들을 통해 전해진 말씀, 즉 율법을 거역한 자도 공정한 심판을 받았는데 우리가 아들 예수님으로 인해 얻은 구원을 소홀히 여기고 믿음이 흔들린다면 그 심판을 누가 피할 수 있을 것이냐며 경고합니다. 아들을 통해 주신 말씀은 복음이며 큰 구원의 소식인데 이는 주님이 사도들에게 직접 말씀하신 것이고 그것을 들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전해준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여러 가지 표징과 기적들, 성령의 선물로 그들의 말이 진실하다는 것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결국 저자는 천사들이 전한 율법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이 전하신 구원의 복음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복음을 소홀히 여겨 잘못된 길로 빠진다면 큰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 절부터 구 절입니다. 복음의 과정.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가 말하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의 지배 아래에 두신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이가 성경 어딘가에서 이렇게 증언하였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그를 기억하여 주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그를 돌보아 주십니까? 주님께서는 그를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못하게 하셨으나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그에게 씌워주셨으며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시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사람에게 복종시키심으로써 그에게 복종하지 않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아직도 만물이 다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께서 다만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낮아지셔서 죽음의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받아 쓰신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셔야 했습니다. 이제 저자는 칠십인역 시편 팔 편 사 절부터 육 절을 인용해 구원의 복음이 훨씬 더 중요한 근거를 설명합니다. 이 시편을 인용한 이유는 예수님의 사역을 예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편에 따르면 하나님은 장차 올 세상을 천사가 아닌 아들 예수님께 주셨습니다. 그러나 시편 팔 편은 원래 하나님이 인간에게 세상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는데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존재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인간이 존귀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를 저자는 예수님께 인용해서 아들이 잠시 천사보다 못한 인간의 몸이 되어 오셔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아들에게 모든 영광과 존귀를 더하셔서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해 보좌에 앉아 모든 만물을 발 아래 두어 다스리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아직 만물의 완전한 복종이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이러한 사역을 하신 하나님의 근본적인 목적은 모든 사람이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회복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낮아지셔서 대표로 모든 사람들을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저자는 시편 팔 편이 원래 인간의 존귀함을 말하는데 이를 예수님께 적용해서 예수님이 인간 대표로 잠시 고난과 죽음으로 낮아지셨다가 부활 승천하셔서 존귀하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들을 존귀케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원래 사람을 존귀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와 죽음의 영향력 아래 놓여 있습니다. 이 영향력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대표로 죽음을 맛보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영광과 존귀를 얻으셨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해방하시고 하나님의 원래 목적인 존귀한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 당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유대교의 유혹 가운데 율법으로 돌아갈 위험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율법의 완성이 곧 복음이기에 율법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은 죄와 사망의 영향력 아래 다시 들어가는 어리석은 짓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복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묶지만 복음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붙들며 다른 가르침에 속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가운데 기다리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